오늘은 리클의 무려 대표님을 만나뵈러 왔는데요. 리클은 어떤 기업이고 우리 예비 차주분들께서 리클에서 일을 하게 되면 어떤 업무를 하게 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모바일을 통한 간편 의류 수거와 프리미엄 resale 서비스를 제공하는 리클 대표 양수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리클의 설립 이유와 이제 어떤 설립 스토리를 간략하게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실제로 이제 옷장 정리를 하는 과정에서 느꼈던 불편한 지점들이 있었고, 그 부분들을 모바일 앱으로 좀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리클이라는 서비스를 창업하게 됐었고요. 그것입니다. 불편함을 해결하고 싶어서, 문제를 해결하고 싶어서. 네.
네, 어떤 의류적인 부분에 대해서 불편함을 해소하고 싶어서
네, 네. 네. 생각보다 좀 옷장을 정리하는 과정이 되게 불편했고 번거로웠고 또 그냥 버려지기엔 너무 아까운 옷들이 다 매립되고 소각되고 있는 현실도 굉장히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그런 value up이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충분히 재판매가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비즈니스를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네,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생활 속의 불편함 속에서 사업적으로 발전시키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그렇다면 리클의 이제 핵심 가치와 미래 비전, 사업 계획은 혹시 어떻게 되는지.
네, 맞아요. 네. 음, 음, 네. 음. 우선 리클은 저희 팀은 지금 현재 5년 이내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옷을 버리는 습관과 문화를 바꾸겠다라는 이제 믿음과 신념을 가지고 지금 일을 하고 있고요. 10년 전만 해도 이제 배달 주문할 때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 전단지 보고 주문을 했었잖아요. 근데 지금은 당연하게 앱을 켜고 배달 주문을 하듯이 지금은 대다수의 국민들이 자연스럽게 헌옷수거함에 옷을 버리지만 5년 이내에는 자연스럽게 이제 리클 앱을 통해서 옷을 정리하게 되는 그런 문화가 만들어질 것이라고 믿고 있습니다.
아, 네. 미래까지도 또 완벽한 딱 계획이 있으시네요.
네, 그렇죠.
이 정도는 돼야 이제 대표라는 위치에 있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닙니다. 네.
그러면 혹시 이제 리클은 어떤 고객층을 좀 주로 대상으로 하거나 또는 뭐 의도한 건 아니지만 어떤 고객층이 주로 이용한다 이런 게 있을까요?
음, 음. 사실 옷장 정리가 필요한 모든 분들이 대상이기는 하는데요. 실제로 리클의 주 타겟 고객층을 분석해보면 20, 30대 여자분이 압도적으로 좀 높은 비율로 나타나고 있어요. 사실 저희가 타겟팅한 유저층도 20, 30대 여자분이시기도 한데, 네, 그 부분들이 이제 잘 맞아서 네, 비즈니스가 계속 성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또 리클 서비스의 특징과 장점, 이거를 꼭 써야만 하는 어필할 수 있는 점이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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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만약에 이제 헌옷수거함에 그냥 옷을 버릴 경우에는 내가 직접 짐을 들고 찾아가서 또 소분해서 버려야 되는 불편함이 있고, 또 그냥 버리는 행동이니까 뭐 보상 금액은 없잖아요. 근데 이제 또 방문 매입 업체를 부르려고 하면 내 옷이 뭐 새 옷이거나 충분히 팔릴 수 있는 상품성을 가진 의류라도 그냥 일괄 킬로그램당 무게로 계산이 되는데, 리클 같은 경우에는 플러스 매입이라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좋은 컨디션의 의류들은 저희가 별도로 매입 금액을 추가로 산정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매입업체 대비 더 높은 리워드를 가져가실 수 있다. 그리고 비대면 수거라서 그냥 문 앞에만 두시면 되는 간편함 그런 게 있고, 또 대부분의 업체들이 20kg 이상부터 수거 서비스를 진행하지만 리클은 그냥 단 20벌 이상이면 유상으로 수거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간편한 편의성, 그런 부분이 좀 특장점인 것 같아요. 네.
맞는 말씀을 너무 해주신 게 20, 30대 여성들이 제가 봐도 옷을 처음에 새 상품 구매하는 것도 엄청 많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막상 보면 이게 막 저희 어머니만 봐도 안 입는 옷도 많아서 새 거인 상태로 버리기도 하는데 그게 사실 그냥 버려졌잖아요, 지금까지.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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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근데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걸 또 나도 돈을 받고 팔 수 있고 누군가는 새 옷을 저렴하게도 또는 더 내가 구하기 힘들었던 이쁜 옷도 가져올 수 있고 그런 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시면 지금 리클의 대표님은 이 사업을 하시기 전에 어떤 일을 하셨었나요?
음. 음. 네, 저는 IT 서비스 기획자 PO로 한 10년 동안 커리어를 쌓고 있었고, PO로 재직하고 있다가 이 리클 아이템을 만나게 되면서 바로 창업하게 된 케이스입니다.
네. 전에도 좀 이런 좀 비상한 아이디어를 이제 요하는 직업에 계셔서 이렇게 또 오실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혹시 리클의 지속 가능한 그 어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을까요?
음, 아무래도 헌옷수거함에 버려지는 의류들은 사실상 재활용되는 비율이 1%가 채 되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리클로 보내시게 되면 의류들이 100% 재판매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의류 폐기물 감소에 되게 유의미한 가치를 가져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왕 옷을 정리하실 거라면 리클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네, 이제 헌옷을 수거하고 이런 과정들에 대해서 저희 주원통운과 어떤 이제 업무적 협약을 통해서 이제 관계를 지속하고 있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저희가 이제 의류를 수거하기 위해서 이제 의류 픽업팀이 필요한데, 이제 현재 주원통운과 이제 협약을 맺으면서 차량을 증차하는데 조금 훨씬 수월해졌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아무래도 내부적으로 인원을 관리하는 것보다 훨씬 이제 운영 이슈도 리스크가 좀 적어지고 증차도 훨씬 빨리 되고, 네, 그래서 그런 점을 계속 매력적으로 다가와서 주원통운과 계속 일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뭐 내부적으로 운영하는 것보다 뭐 리스크도 적고 이제 좀 더 효율적인 네, 일을 때문에 이제 그렇다면 제가 궁금한 게 많은 운수회사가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네.
그 이제 뭐 알아도 보셨을 테지만 주원통운과 업무를 같이 하게 선택을 한 뭐 그런 결정적인 부분이 있을까요?
음, 음, 음. 우선 주원통운이 기존 고객사, 그러니까 레퍼런스도 이미 훌륭했고, 그리고 이제 저희도 다른 운수업체들과 이제 뭐 견적을 상당히 많이 받았지만, 주원통운이 지나치지 않고 뭐 딱 합리적인, 여러 요소들에서 가장 합리적인 선택지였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러시면 지금도 주원통운 이제 차주분들이 리클의 서비스를 위해서 같이 이제 픽업을 하고 계실 텐데 그 차주분들에 대한 만족도는 어떻게 되시나요?
네, 맞아요. 보통 이 의류수거 업계가 의류를 픽업하는 기사님에 대한 운영 리스크가 상당히 많은 편인데요. 아직까지 주원통운과 일하면서 그런 크리티컬한 운영 이슈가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았어요. 네. 그래서 그 부분이 가장 장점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리클과 주원통운이 같이 업무를 이제 협약해서 협력하는 그런 과정에서 리클의 고객 이제 증가에 기여하는 부분이 있을까요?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수거 신청건이 최근 들어서 이제 가파르게 이제 증가하기 시작하면서 바로바로 이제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왜냐면 이제 유저분들이 무한정 기다릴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제 주원통운에게 이제 증차 요청을 하면 가장 빠른 일자로 배차 배정을 해주시기 때문에 크게 서비스가 delay 되지 않고, 네, 바로바로 대응을 할 수 있다는 점, 네, 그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제 조금 마무리하면서 주원통운이나 주원통운에서 일을 하시게 되는 차주분들께 뭐 앞으로의 뭐 바라는 점 그런 말씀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리클이 올해 이제 공격적으로 좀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 지금 굉장히 많은 분들을 모시고 있는 상황인데요. 올해도 주원통운 통해서 많은 분들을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리클 저희 팀 자체는 굉장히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는 회사이니까 이왕이면 저희 리클 팀으로 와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아, 네.
네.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요.
네.
오늘 대표님 굉장히 바쁘신데 또 이렇게 시간을 내주셔서 인터뷰에 응해 주셨는데 오늘 진짜 너무 정말 감사드리고요.
네. 아닙니다. 네. 네. 아유, 아닙니다.
앞으로도 이제 지금 이렇게 둘러봐도 보여요. 이게 거의 옷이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냥 기성복 판매하는 매장처럼 좋고 또 근무 환경도 좋아서 직원분들도 너무 훌륭하신 것 같은데 혹여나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앞으로 이제 주원통운과 함께 리클에서 일할 수 있는 예비 차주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좋은 관계로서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저도 주원통운과 저희 리클 대표님 그리고 리클에 지금 계신 직원분들 모두 이제 성장하기를 기도드릴 테니까요.
네, 맞습니다.
네, 올해 한 해도 열심히 성장하는 리클이 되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이거 같이 안녕 해주셔야 돼요.
네, 안녕.
안녕.